네, 프린트 다 받으셨어요? 네, 잠깐 봅시다. 자, 앞 페이지는 이렇게 됐을 거예요. 일 편, 이 편, 삼 편. 그래서 일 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그게 뭐다? 성립 요건하고 무슨 요건? 일반적 무슨 요건? 자, 그 성립과 효력은 어디서 왔었을까요? 아니, 성립 효력은 원래 매매에서 했었잖아. 민법 전에 있으니까 비전형 아니고 전형이고, 약정, 약정에서 성립하니까 요물이 아니고 뭐다? 낙성. 그럼 약정, 약정에서 계약이 뭐하고? 성립하고, 그 다음에 효력이 생긴다. 뭐가 생긴다? 그게 유효야, 유효. 그러니까 삼 편 채권의 매매계약을 잘 분석하면 총칙이 해결된다는 얘기예요. 근데 책은 일, 이, 삼으로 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일 편을 하게 되면 나중 배울 것을 먼저 하기 때문에 굉장히 헷갈려. 그러니까 먼저 배울 게 뭐, 바로 뭐예요? 삼 편 채권의 뭐다? 매매계약을 잘 분석하면 그 총칙이 풀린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삼 편을 통해서 일 편이 해결된다. 이걸 기억하라는 얘기예요. 아시겠어요? 그래서 일 편은 그 성립요건과 무슨 요건? 효력요건 이야기를 했고요. 이 편은 물건 종류 몇 가지? 여덟 개. 거기에 점소 뭐 있었어요? 지지전, 유질저가 있고. 그다음 밑에 삼 편 채권은 거기 전형계약과 무슨 계약? 그럼 거기 전형계약이 열다섯 개죠. 그죠? 민법전 물건은 몇 개고? 여덟 개. 네. 그러면 이제 그 내용하고 이제 연결할 수 있는데 그 뒤에는 이제 한 장짜리 돼 있어요. 제목이 뭐예요? 이제 보면서 그동안 좀 답답했던 이야기들이 좀 풀릴 거예요. 제가 일부러 좀 답 쓰지 말라. 집에서 쓰고 있겠지. 그죠? 한 번에 되는 게 아니고 뭐다? 들락날락 하면서 공부하는 거예요. 그럼 거기 민법 전이라고 돼 있죠. 그럼 일 편 제목이 뭐예요? 제이 편 물권, 삼 편은 뭐예요? 채권, 사 편은 뭐고? 오 편. 그 맨 밑에 뭐라고 돼 있을까? 아니, 여기 다 시험 범위가 아니고 거기에 색깔 친 부분만 시험 범위라고. 이제 이해됐어요? 네. 그러면 민법 전에 이거 있잖아. 이거를 탁 치면 이 책 한 권이 나온다는 얘기야. 이게 있어야지 방향을 잃지 않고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틀을 만들어줬어요. 한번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 이제 거기 보고서 삼 편 채권 들어갔죠. 일 장 제목이 뭐예요?
종치.
그럼 여기는 희한한 게 보세요. 제일 편 총칙이죠. 이 편, 삼 편, 사 편, 오 편 있죠. 편의 총칙이 있죠. 그러면 나머지 이 편, 삼 편, 사 편, 오 편은 편에 대해서 각칙이라고 하는 거예요. 뭐라 한다? 총칙이 있으면 뭐가 들어온다? 각칙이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 거기 삼 편 들어가면 채권 들어가면 또 제일 장이 뭐예요? 그럼 이 장, 삼 장, 사 장, 오 장이 있네? 그러면 장에 대한 총칙이 있죠. 나머지 건 또 뭐야 그러면? 각칙이야. 총칙이 있고 이 장이 계약이고 삼 장이 사무관리, 사 장이 부당이득, 오 장이 뭐예요? 불법행위 있잖아요. 그러면 나머지 이 장, 삼 장, 사 장, 오 장이 각칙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또 계약법 들어가면 또 다시 또 동그라미 일 번 뭐가 나와요? 총칙 나오죠? 네. 그러면 나머지 거기 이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뭐예요? 각칙이야. 그럼 맨 앞에 일 편 총칙이죠. 보세요. 제일 장이 뭐예요? 똑바로 읽어, 똑바로. 그럼 생각해보세요. 일 편 총칙 했는데 들어가자마자 다시 또 총칙하면 뭐야 이게 이상하잖아. 살짝 비튼 거야. 뭐라고? 통칙이야. 그럼 나머지 또 이 장부터 칠 장까지가 뭐예요? 각칙이죠? 그럼 시험 범위는 거기에 법률 행위네.
네.
그럼 또 들어가면 또 뭐가 남아?
종치.
그럼 나머지 이, 삼, 사, 오, 육은 뭐 또? 그래서 우리 민법은 처녀가 아니고 총각이다. 뭐가 아니고?
그러니까 항상 뭘 할 때 항상 앞에 뭐가 나와요? 나머지가 전부 다 각칙이야. 그럼 제일 어려운 데가 어딜까? 각칙의 공통적인 것을 묶어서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순서를 그렇게 공부해 나가면 뭐 하는 거예요? 힘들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총칙은 나중 배울 것이에요. 각칙을 먼저 뭐 하고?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총칙 가는 게 맞아요. 그럼 순서가 점차 뭐하다? 쉬워져. 그럼 보세요. 거기도 보면 여태까지 했던 거 봅시다. 삼 편 채권, 이 장 계약 들어가죠.
네.
계약 들어가서 거기 삼 번이 매매죠. 매매 있잖아요. 그 매매 안 되면 어디로 가야 돼? 이 편 물건. 그 삼 장 소유권 보여요?
네.
그래서 거기 일 장 가면 거기 등기란 말 보여요? 등기. 글자 찾기. 안 보여요?
혹시 일장,
이 편 물건 일 장 총칙에 동그라미 일 번이 뭐 나왔어요? 법률 행위로 인한 부동산 물건 변동. 옆에는 또 뭐 있어요?
법률의 규정에 의한 부동산 물건 변동.
그 매매는 백팔십, 그 법률 행위가 되겠죠. 그럼 경매는 오른쪽 거야. 매매는 왼쪽 가서 등기하는 거고 경매는 법률 규정 있죠. 쓰지 마, 쓰지 마, 쓰지 마. 거기는 쓰는 거 아니야. 깨끗해야 돼요, 항상. 아니, 이거 가지고 이제 하면서 맞춰가는 거야, 이렇게. 이거 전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고 책 들어갔다가 바로 나와야 돼. 책이 잘못 들어가면 죽어요. 항상 이걸 보면서 가야 됩니다. 아, 어디쯤 가고 있는지. 지금까지 하는 다른 거 아니었습니다. 삼 편 채권, 계약 중 매매해서 이 편 물건 삼 장 소유권, 다시 일 장 가서 뭐 했다? 등기했단 얘기죠? 그럼 대상이 뭐다? 일 편 총칙, 사 장 물건 중 부동산 때문에 그렇죠.
네.
그래서 뭐랬습니까? 삼 편 채권 계약 중 매매해서 이 편 물건 등기해서 소유권 취득했죠? 일 편 총칙 물건 중 뭐 때문에? 부동산 때문에 그렇다. 어, 그런데 시험 범위 사 장은 시험 범위가 아니네. 시험범위 아니잖아요. 시험범위 아니야. 그래서 뭐 부동산 가지고 깊이 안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그냥. 그럼 테마가 있고 다시 또 봅시다. 여러분들 타인의 부동산 이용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?
아니, 거기 보고 대답해야지, 보고. 삼 편 채권 이 장 계약 들어가서, 자, 아까 어디 있었어요? 임대차가 몇 번이에요? 그리고 임대차하고 그 다음에 이 편 물건 거기 육 장의 전세권하고 비교가 된다, 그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 편 물건 전세권은 등기를 해야 되는 것이고, 삼 편 채권 임대차는 뭐다? 등기사항이 아니죠. 임대차가 몇 번이에요? 칠 번 있죠? 네, 그 칠 번 밑에다가 아니면 오른쪽에다가 가로 열고 임차권이라고 적어 놓으세요. 무슨 권?